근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 뭐 설명도 없고 뭐 힌트도 없고.
내 말이. 근데 일단 아래로 내려가서 안쪽 깊숙이 가면은 괴물 나옴.
그러니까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거기 가면 안 돼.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여기 뭐야?
오, 뭔가 새로.
어?
어, 여기 이거 엘리베이터 이쪽으로 와야 되네.
이거 뭐야? 근데 여기다. 다 오는 거 아니야? 야, 일로 와봐, 예진아.
이게 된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러네?
끝이야 이게?
뭐야?
끝이네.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막 이거 쉬운 거였네.
우리 아까 여기 왜 못 찾았어?
그니까.
오.
여긴 또 뭐야?
이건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빨개?
몰라. 어?
어, 뭐야? 어이?
오.
우와. 37, 94.
잠겼어. 94 잠겼고.
어, 여기 근데 출구 있는데?
어? 가볼까?
맞아 이거?
이게 뭐야?
MEG가 뭐야?
어?
거기 대봐, 한번. 카드.
카드
에러 뜨는
에러.
카드 뭔데?
C.
어, 이게 뭐야?
응?
코드 필요해, 코드.
이거 맞추는 거 같은데, 코드를?
어. 나 이거 어떻게 빠져나와?
야, 똑똑한 사람, 너가 해봐.
한 명 어디 갔어?
뭐야 왜 3999야?
그, 코드가 있는데, 이 코드랑 맞추는 거 같아. 기다려봐. 나 하나 맞췄거든, 지금?
코드를 맞췄다고? 어떻게 맞췄어?
이게, 똑같은 코드들이 있어. 넘기다가 보면은, 됐다.
됐다고?
어.
됐어. 열렸어, 열렸어.
어?
그럼 여기 문은 왜 있는 거야?
야, 오셈, 오셈.
뭐 어떻게 맞춘 거야?
<laughs> 뭐야?
그러니까 이거 눌러보면은, 오른쪽 코드가 있거든? 그 오른쪽 코드랑, 그 세 개랑 하나씩 다 맞춰야 돼. 이 컴퓨터 어떻게 켜요?
여기 뭐라고 적혀 있는데 It here 듣고 있다는데 우리?
아, 듣고 있냐? 새끼야?
근데 이 밖에 이거 뭐야? 호스 같은 거? 지렁이야 이거 뭐야?
아니, 이게 뭐야?
나 정신력 괜찮나? 괜찮네?
뭐, 아몬드 하나 줘?
어?
<laughs>
어, 뭐야?
뭐야?
나 앉았다.
컴퓨터에 들어올 수 있는데? 레벨 0.
뭐,
0층은 어?
우리 왔던데 열려있어.
우리 왔던 데 열려있다고?
그 우리 왔던데 정보가 적혀있어, 여기.
어.
뭐라고 돼 있는데?
게이트 실행하는 게 생존자를 보호하기 위해 제한 구역을 높은 보안 모드로 설정했습니다. 제한된 구역을 잠금 해제하시겠습니까? 달리다 취소 있거든. 이거 달리다 눌러? 내가 보기에는 제한된 구역 잠금 해제니까 어디 풀리나 본데? 이걸 해야지.
아, 뭐, 해볼래, 그냥?
눌러?
해볼까? 아, 눌러보자.
You've unlocked the high security gate. Proceed with caution as nobody is authorized to perform excavation. 지금 내가 높은 보안 등급의 게이트를 unlock을 열 건데 이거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을 안 질 거래.
아, 그건 좀,
<laughs> 좋아요 눌러?
아, 그건 좀, 잠깐만. 아, 한번 눌러볼까?
눌러?
아, 눌러보자.
왜?
너네들 알아서 살아남아라 이거 아님? 그냥 그러니까 우리를 구해줄 의무가 없으니까 너네 알아서 살아나와 이런 얘긴데? 그냥 좋아요 누른다?
오케이.
눌렀어.
그럼 이제 뭐해?
뭐가 안 되는데?
튀어야지 뭐.
그럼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아까 그 보안 거기로 다시 가야 되나?
아, 이제 아마 나오는 거 아니야? 어디로 가야 돼, 그럼?
그 아까 우리 왔던데 거기 가는 거 아니야? 그 우리 아까 승인 거기 안 됐었잖아.
아, 거기가 열렸나 보다. 여기잖아. 여기 아니야? 영로? 어?
어, 아닌데?
우리 어디로 왔었어?
1번?
여기, 여기, 여기 1번, 1번.
아. 어, 됐다, 됐다.
Nice.
여기서 이제 이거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뭘 하는 사람들이야? 그냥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이야?
그런 거 같은데?
됐어?
잠깐만.
뭐야?
뭐 안 되는데?
근데 옆에 빨간색, 초록색 이거? 어, 됐다.
아, 아, 됐네.
어, 됐다.
어.
뭐야?
이건 뭐야?
어?
어, 어, 야, 귀신 있어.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어떻게 켜?
몰라. 근데 이거
뭐야, 오는데?
그냥 이거, 어, 뭐야. 일단 달려.
도망가.
아니, 어, 뭐야.
어!
야, 후레쉬 비쳐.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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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문으로 들어가, 문으로 들어가.
문이 안 열려.
Ah, shit.
어?
아씨, 나 또 죽었어. 아니, 나 왜 죽음?
뭐야, 어디?
안 돼.
아니, 나 왜 죽은 거야?
이거 뭐야. 문 열어봐.
문이 없.
이제 한 명씩 죽나 본데?
어, 어, 안 돼.
어, 뭐야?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열리는 게 없어.
그니까.
<laughs>
아, 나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어!
열리는 게 없는데? 아니, 문이 없어.
아, 건호야, 날 버리지 마.
오, 뭐야? <laughs>
야, 내려가야 되나 봐, 건호.
내려가야 된다고?
어.
아, 여기 내, 에?
내려가는 거 맞아?
어,
오씨.
어!
바로 앞에 있다.
어!
누구 온다.
야, 이거 후레쉬 비치면 안 오는데?
어, 그런가 봐.
지금이니? 어?
어, 뭐야?
<laughs>
죽었는데?
어?
쫓아온다.
아! 야, 후레쉬 비춰도 오네.
뭐야 이게?
근데 이게 전등이 꺼졌다 켜졌다 거리잖아.
우리 손전등 있어? 우리 손전등 찾아와야 돼.
어, 뭐야? 다 잃었는데?
다 잃었습니다.
어떡해?
근데 이거 어차피 손전등 비춰도 그거거든? 그,
아니면은, 켜져 있을, 아니, 그니까,
야, 그러면은 그건가 보다.
무궁화 피었습니단가?
아까 나 달려가면서 그 빛 계속 켜져 있는 데 있었거든?
어,
일로 와봐. 이게 꺼졌다 켜졌다 거리잖아.
어.
저런데, 어!
아니야, 어쩌나!
야, 누가 잠갔어!
어?
<laughs> 누구 죽었다.
나 또 죽었는데? <laughs>
뭐야. 야, 일단 일로 와봐. 이거 내가 보니까
아.
아, 어.
불이 꺼지기 전에 들어가야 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나 못 가나? 왔다. 아, 잡혔어. 왔잖아.
어? 뭐야 이게?
이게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오른쪽으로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야?
오른쪽에 불이, 오른쪽에 불이 계속 켜져 있거든?
어. 그럼 거기서 어디로 가?
그건 모르지, 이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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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제 개 뛰면 되는 거지, 이제.
이제, 이때 뛰면 돼.
가자, 가자, 가자. 뛰어, 뛰어. 아니, 스태미나 너무,
아, 스태미너 딸려. 어, 됐다.
아,
<laughs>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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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서 뭘 찾는 것 같아.
사물함이 왜 이렇게 돼 있어?
어, 아몬드 워터. 그냥 불 켜져 있는데 다 가야 되나 봐. 이거 일단은 불 켜질 때 불 켜져 있는 곳을 보자.
오! 존나 달려.
아, 나 죽을 듯?
어.
잘 가용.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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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왔어, 왔어.
뭐가 없는데?
아몬드 워터.
일단 챙겨놔.
어, 아몬드 워터. 나 아몬드 워터 3개 있어. 가져갈 사람.
나 하나 주라.
어, 여기.
하나씩 줘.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세워놨어.
이거 보고 가자.
어.
어디로 가야 될지. 아, 오른쪽에 하나 더 있다. 이거 오른쪽으로 켜지면 오른쪽으로 뛰면 될 듯.
응.
뛰어!
가자.
아니, 스태미나 이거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아,
아, 제발.
됐다.
아, 됐다.
그 저쪽 오른쪽에 하나 더 있었어. 아, 어?
어, 야, 여기 뭐가 있는데, 방이?
비었네? 어? 여긴가?
야, 이거 건우야, 너가 먼저 들어가라.
<laughs>
<laughs>
아, 여기네.
됐다.
아, 여기네.
Station fun.
우리 재미로 갈까?
<laughs> 가봐?
가보자.
아니, 그니까, 근데 우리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
몰라. 모르겠어.
이거 우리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야, 앞장 서봐.
뭔 소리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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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야, 앞장 좀 서봐.
잠시만.
아, 진짜 왜 이렇게 쫄보임?
<laughs>
<laughs>
아니, 이 정도면 적응될 때도 되지 않았음?
아, 무서운데, 그래도?
어? 여기가 끝인가? 어? 플래시 있어.
아,
여기 왜 플래시가
아이,
일단 앞으로 가봐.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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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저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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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온다!
뭐야, 뭐야.
온다!
뭐야. 아, 반대로 가야 되나 보다.
지금
누가 저기 앞으로 가는데?
그 개 있음. 그 우리 아까 계속 그 불 꺼지면 그
오, 오, 오,
그니까.
생기던 스마일 있어.
오, 오, 오.
이거 반대로 가자, 반대로.
이거 근데 스태미나 또 엄청 잘 달리네?
어? 아, 여기서는 그냥 무제한인가?
그런가? 근데 왜냐면 나 아까도 맨 처음에 괴물한테 쫓길 때 스태미나 무제한이었거든?
아, 진짜?
괴물 나온다는 얘긴가? 근데 우리 어디까지 가야 돼?
그냥 쭉 가면 되지 않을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제 여기 반 온 거야? 야, 건우 앞장 좀 서봐.
근데 그 플래시 누가 챙겼어?
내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여기는 왜 무제한이야?
그냥,
그 설마 뒤에서 계속 쫓아오고 있는 건가?
설마.
아니,
아, 나 가운데 갈래.
아, 정말.
야, 누가 내 뒤 좀 와봐.
<laughs>
<laughs>
어?
그 앞장 좀 제대로 좀.
오, 뭐야, 이거 다 되는 거 맞나?
뭐야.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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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뒤에 뭐 이상한 소리 들려.
오,
뭐,
아, 뭔 소리야, 씨.
뭐 이상, 나 빼 마지막, 아씨, 나 죽는다.
뭐야?
안 돼.
아니, 왼쪽에 뭐 있었어?
어, 뭐, 왼쪽에 벽이 있었어.
<laughs> 이거 동훈이야? <laughs>
어, 이거 나야.
이거 가도 되는 거 맞아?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여기 닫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뭐야?
아, 이게 마지막이었네.
음.
이상한 소리 들려.
Generate high voltage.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동쪽, 서쪽, 그 발전기, 그 최고 전압.
어, 이거 발전기 열쇠 있어야 되는데?
발전기 켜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열쇠를 또 farming해야 되는 거야?
어.
어, 열쇠 하나. 어이씨, 왜 이렇게 많아?